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김용현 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스크린퍼터 계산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요. 일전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께는 왠지 조금 어렵게 설명해 드리지 않았나 라는 생각에 한 번 더 오늘 간략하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저를 따라와 주세요. 짜잔! 자, 영상이 바뀌었죠? 자, 여러분 매트를 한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공이 올라오는 지점 제가 십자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십자가 표시를 요 라인 선상 매트 색깔이 바뀌는 교차 지점에 십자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지점에 공을 놓으시고 이 매트의 끝선 똑같이 어, 색깔이 바뀌어지는 요 라인 선상, 요 선상을 이 공이 통과를 하게 된다면은 삼 미터 기준에 무조건 두 컵이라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삼 미터 기준에 두 컵. 자, 그러면은 이 색깔이 바뀌는 지점, 이 중앙을 통과를 하게 되면은 한 컵이 된다는 뜻입니다. 삼 미터 기준에 한 컵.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은 제가 스틱으로 한 번 더 이해를 돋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삼 미터 기준에 두 컵이라 했으니까 여기에서 삼 미터 기준에 두 컵을 통과해서 육 미터까지 가게 된다면은 배수 네 컵이 됩니다. 네 컵. 그러면은 자, 육 미터를 통과하고 구 미터를 통과하게 된다면은 구 미터에서는 여섯 컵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섯 컵. 자, 삼 미터의 배수 굉장히 쉽죠? 그래서 삼 미터의 요 끝선을 통과하게 된다면은 두 컵이라는 기준점만 가지고 계신다면은 아무리 초보자분들이라도 아, 어느 쪽으로 공을 보내야겠다라는 정도의 인지는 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렇지만 어, 퍼터를 조금 세게 치시는 분들이 계시고 조금 약하게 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세게 치시는 분들 같은, 같은 경우, 그리고 약하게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컵수가 틀려집니다. 보편적으로 홀컵을 지나서 일 미터나 일 점 이오 미터 정도 지나는 기준을 하에 요런 계산법이 나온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은 삼 미터의 끝선은, 매트의 끝선을 지났을 때 두 컵이라는 요 계산법만 가지고 계신다면은 의외로 쉽게 퍼터 계산은 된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